그래서 이 머리만큼은 제가 사수하고 싶고, 다른 건 다 뭐 어떻게든 할 수 있어요. 키는 <laughs> 극복하기 어렵지만 머리는 날아가면 복구하기가 어렵잖아요. 그래서 미리미리 방어전을 펼쳐야 되는, 30대부터는 방어전을 펼쳐야 되는 시기다 생각을 했습니다. 강부리입니다. 제가 드디어 머리를 심게 되었습니다. 모발 이식을 하게 되었어요. 이마가 좀 넓어요. 탈모까지는 아니고요. 어렸을 때부터 놀림을 많이 받았는데, 그래서 제가 다짐을 한 게 있어요. 30살이 되면 꼭 헤어라인을 한번 내리겠다. 뒤에서부터 가져와가지고 머리를 심겠다 다짐을 했고, 드디어 2019년 12월 27일 30살의 마지막 12월에 머리를 심게 되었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 별로 이렇게 막 왜 심어야 되는 거야? 라는, 별로 그렇게 안 심어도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잖아요. 근데 제가 제 이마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한번, 이마를 까게 되면 한 이 정도 돼요. 이 정도. 제가 보통 한 11.5cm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, 자 보자. 요 딱 이렇게 재면 요 정도, 요 정도, 지금 이 정도 나오잖아요. 예, 딱 재봤을 때, 예? 7cm밖에 안 나온다고. 다시, 다시, 다시. 여기잖아요. 여기 탁 대고, 그리고 좀 더 내려야지. 이 정도? 오케이. 7.5cm 정도 되는데 막 그렇게 안 넓어 그러니까 뭐 그렇게 넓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저 보면 옆에서 봐야 돼. 이렇게 보잖아요. 이마가 위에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보통 막 다른 사람들 보면 평면 이마이거나 살짝만 들어가 있는데, 저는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남들보다 유난히 넓어 보이고, 머리를 할 때도 지금 이거 저 파마한 지 한 2주 정도 됐는데 원래는 머리에 힘도 없어요. 그래서 맨날 왁스 바르고 다니거나 아니면 모자 쓰고 다니거나 그렇거든요. 모발에 힘도 없고, 그리고 두 번째 이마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살짝만 이마를 이렇게 까도 넓어 보입니다. 다른 사람들보다. 오이, 그리고 이마괴물, 맞박이 막 그런 거였어요. 그런 별명을 듣고 살다 보니까 아, 이게 기회가 있으면 머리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11월 말쯤에서 상담을 받았고, 갔을 때 1시간 정도 상담을 했어요. 첫 번째, 거기에 전화를 했습니다. 전화를 하니까 예약 날짜를 잡아줬고요. 가서 상담을 받았죠. 예, 상담을 받았는데 약 1시간 정도 상담을 받게 되었고, 모발 이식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과정을 알려줘요. 탈모의 진행 상태가 몇 단계가 있다. 그래서 뭐 1단계, 2단계, 3단계, 4단계, 5단계가 있는데, 뭐 3단계를 넘어가면 심는 것 자체가 심어도 많은 효과가 나지 않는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, 그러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1, 2단계 정도에 해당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다행히도 뭐 탈모가 크게 진행이 되지 않은 상황이다. 오래전부터 탈모약을 먹고 있어서 다행이다. 저는 이제 4년 전부터 프로페시아를 복용했어요. 왜 그때 복용을 했냐면, 제가 한 10kg 정도 다이어트를 2달 만에 감량을 했었던 때가 있는데, 그때 2달 만에 살을 빼고 나서 미용실에 가니까, 저 미용실 지금까지 해서 10년 단골이 미용실이거든요. 거기서 쌤이 광백씨 이마가 많이 넓어졌다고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아, 저는 이번에 다이어트를 좀 무리하게 했어요 라고 하니까 뭐 그것 때문에 좀 탈모가 온 것 같다, 이거 어떻게 해야겠다 라고 해서 갔는데 모발 전문 병원을 갔죠. 가니까 거기서 많이는 아닌데 어느 정도 좀 진행이 되고 있다, 탈모가. 그래서 약을 먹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해서 26부터 먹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래전부터 먹고 있으니까 그건 좀 다행이다 라는 얘기를 해주셨고, 그 모발 이식도 뭐 다른 영상들 많이 보셨겠지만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. 절개 이식이 있고 비절개 이식이 있다. 절개 이식은 요 뒤에서 머리를 이렇게 쉽게 말하면 모내기 하는 거죠. 모내기에서 모심기 하는 거죠. 여기서 뒤에서 모낭을 추출해 가지고 앞쪽에 심는 거고, 째서 한 뒤쪽에 또 길게 해서 째서 절개해가지고 요 모낭을 가지고 오는 거고, 비절개 이식은 뒤쪽에 있는 머리에 전체적으로 균등하게 이렇게 뽑아가지고 가져오는 것을 얘기하고, 뭐 딱 들어보아서 알겠지만 절개 이식이 조금 더 싸고 비절개 이식이 조금 더 비쌉니다. 절개 이식을 하기로 했어요. 제가 절개 이식을 하기로 한 이유는 첫 번째는 일단 금액이 싸기도 하고, 두 번째는 그런 상상을 했습니다. 절개 이식을 하면 요 한 줄 정도만 이렇게 따오는 거잖아요. 그걸 하고 나서 나중에 내가 혹시나 더 요 머리들이 빠지게 된다면 그땐 비절개 이식으로 한 번 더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먼저 절개 이식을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하는 건 2400모고요. 390만 원. 이런 그 접수증을 주는데 여기에 수술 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수술 전 주의사항, 수술 2주일 전, 수술 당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. 네. 제일 중요한 건 그거 얘기해 주던데, 수술 당일에 4시간 전부터 금식 금지해 주세요. 물도 먹지 말라 라고 얘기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내일 9시에 수술이거든요. 그래서 5시부터는 아무것도 먹지 못하는, 이게 그런 것 같아요. 쭉 생각을 해봤는데 앞으로 저의 인생이 어땠으면 좋겠냐라는 부분에서 신체적으로 건강도 해야 되고, 그리고 요새는 솔직히 외적 자본이 되게 중요한 시대잖아요. 외적 자본이라는 게 잘생기고 못생기고를 떠나가지고 잘 가꾸면 가꿀수록 그런 것들이 매력으로 작용하고, 그리고 자본이라는 말까지 쓰는 이유는 그게 또 돈으로 환산이 될 수 있는 시대니까. 여기서 중요한 건 잘생기고 못생기고를 떠나서 잘 가꿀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잘 가꿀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 남자에게는 특히나 머리가 중요한 것 같아서, 혹은 머리빨이라고 하잖아요, 다들. 그래서 이 머리만큼은 제가 사수하고 싶고, 다른 건 다 뭐 어떻게든 할 수 있어요. 키는 <laughs> 극복하기 어렵지만 머리는 날아가면 복구하기가 어렵잖아요. 그래서 미리미리 방어전을 펼쳐야 되는, 30대부터는 방어전을 펼쳐야 되는 시기다 생각을 했습니다.